안녕하세요. 앤네이처 미래도 84타입 안내하겠습니다. 들어가실까요? 현관 팬트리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너무 다른데요. 운동시설이나 이런 거 간단한 거 넣으시기 너무 좋으세요. 들어오시면 바로 작은 방이 있고요. 화장실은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작은 방에는 붙박이 설치가 가능하세요. 이쪽도 작은 방 사이즈 한 번 더 보시고요. 여기도 붙박이가 가능합니다. 침실 3 바로 앞에는 저희 지금 팬트리가 있는데요. 주방 팬트리로 활용하셔도 좋고 잔잔한 소품 같은 거 넣어 놓으셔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이랑 주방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요. 이쪽은 거실이고요. 주방은 11자 구조인데요. 엄청 사이즈 넓죠? 주방 안쪽으로 세탁실도 한번 보실까요? 이쪽은 84타입 안방입니다. 안방에서 눈에 띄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 보시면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풍이라든지 이렇게 실외기실도 바로 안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앤네이처 미래도 84타입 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안정적으로 조금 따뜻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안내 전화 부탁드릴게요.